여러분, 저는 선진의 하루 김선진입니다. 오늘은 두구두구두구두구 특별 게스트 공개합니다. 예, 저희 반 친구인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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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선진의 하루 시청자 김예준입니다.
예, 박수 칠게요. 손이 없는데 어떡하지? 예. 예, 그럼 오늘 마크를 깨볼 겁니다.
마크에서 벙커를 지어서 워든한테서 살아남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.
네, 워든한테서 살아남기. 근데 좀 어려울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후후. 아하, 아하.
좀 찍어봐.
네, 그럼 이제 예준이의 실력인데 집에 마크 게임이 없어가지고 그 친구네 집에서 한번 해봤다네요. 근데 모르는 게 좀 있지만 그래도 잘 합니다. 아는 게 좀 많아요.
일단 저희는
네, 설정에서 뭘 할 건지 모르겠네요. 서바이벌. 쉬움. 보통 정도 할 거예요. 근데 이거 크리에이티브 아니에요?
크리에이티브예요.
그럼 뭐든 생성해봤자 죽이는 건 너무 쉽지 않나요? 저 이 워든 소리가 가장 싫습니다. 그 이유가 워든이 약간 좀 징그럽게 생겼기 때문입니다.
일단 1층으로 내려갑니다.
야, 웅크리기 누르면
안 돼, 안 돼.
깨야 몰라. 그 녀석이.
일단 문을 닫고요. 여기가 저희 벙커입니다.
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.
일단 지금 밤이니까 한번 자보겠습니다.
네, 편집.
아침이 됐습니다.
네.
이제 여기서 존버를 좀 할 거예요.
네.
제가 실수를 했네요.
네, 편집이. 네, 편집. 끝났습니다. 편집.